안녕하십니까, 쌈무입니다. 본 영상은 방구석 가투소인 친구와 7월 3일부터 시작되는 유로 2020 8강 4경기를 예측한 영상입니다. 우리말이 틀려서 반박할 시에 네 말이 맞아. 이 대회 마지막 8강 경기인 우크라이나 대 잉글랜드를 할 차례인데, 우크라이나가 스웨덴을 상대로 연장 끝까지 가는 혈투를 벌였어.
음,
연장이라면 혈투라는 단어가 붙잖아. 그래서 나오는 연장 혈투가 아니라 진짜 연장 혈투였어.
음, 그렇지.
진짜 선수들 많이 쓰러지고 체력적으로 엄청 퍼진 게 눈에 보였고, 진첸코가 올려줘가지고 연장 직전에 골이 들어갔었잖아.
진짜 아니야. 그렇지. 응,
그러니까 120분 동안 뛴 거야.
응,
그렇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많이 갈렸지.
응,
그래가지고 나는 체력을 넘어서 정신력의 영역에서 경기를 치렀다고 할 수 있어. 70분 이후부터 체력이 떨어진 티가 그 티가 팍팍 나가지고 공을 엄청 뒤로 하고 돌리는 게 우크라이나가 좀 더 잦았어.
응,
그래서 우크라이나 그 뒤로 공격의 시도를 많이 안 했거든. 그래서 당연히 연장도 나 공격 안 하고 그냥 끝날 줄 알았는데 갑자기 120분에 그 벼락 같은 기습골이 들어가가지고 그래 끝나버렸지.
응, 응,
근데 그거는 조금 아쉬워. 스웨덴이 퇴장을 당했으면 수적 우위를 점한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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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나는 우크라이나가, 그러니까 저도 못 먹은 건 맞는데 그 이유가 얘네가 못해서라기보다는 체력적으로 너무 갈리고 힘들어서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 좀 아쉬워. 이번 경기가 그 나흘 뒤란 말이야.
어, 그렇지.
그렇게 했을 때 체력이 얼마나 회복이 될지가 좀 의문이고, 70분부터 내가 지쳤다 그랬잖아.
응, 어.
그럼 40, 50분을 얘네는 지친 상태로 게임을 했던 거야.
우크라이나가 참 애매한 팀이야. 사실은 올라올 때도 거의 기적적으로 올라왔지. 승점 3점인데 올라왔으니까. 16강 경기에서도 보면은 난 스웨덴이 그러니까 더 잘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크라이나가 수적 우위를 보임에도 불구하고 공격적으로 나오지도 못하고 힘이 없어 보였어. 지금 뭘 해도 안 되니까 그냥 야 차라리 지키자라는 그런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더 들어가지고 아, 요 팀의 이제 한계가 확실히 드러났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쉬운 부분이 많이 보여. 우크라이나 경기력에서 진첸코가 캐리를 했다고는 하지만 골 장면에서의 보이는 것들이 좋았지 전반적인 경기력에서 진첸코가 압도적으로 잘했다라는 생각은 안 들거든.
잉글랜드 같은 경우는 이제 잉글랜드가 독일을 2대0으로 이겼어.
21세기 들어서 유로 토너먼트에서 첫 번째로 이겼어.
감독 배틀을 한 거잖아. 사우스게이트 대 뢰브.
음,
누가 더 답이 안 나는 감독인지 시합을 했고, 나는 결국 사우스게이트가 KO승이 아니라 판정승을 했다고 생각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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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우스게이트의 라인업이 그때 왜 그릴리쉬를 안 썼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
음, 음,
그릴리쉬가 차이를 보여줄 수 있는데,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필립스랑 라이스가 이 사우스게이트 체제에서는 핵심 주전 같거든?
음, 음,
근데 얘네는 빌드업적으로 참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고, 그러니까 독일전 때도 뒤로 백패스하는 경우가 많았단 말이야.
음, 음,
전진 패스가 거의 없었거나 없었어. 그렇기 때문에 계속 경기가 답답하지. 60몇 분에 그릴리시랑 교체를 해가지고 갑자기 공기가 변했고, 그 와중에 쇼가 번뜩이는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이것 때문에 이긴 거야.
음, 음.
사우스게이트가 대단한 전술을 가져서 이겼다고는 생각을 안 해. 그냥 외부가 너무 못했어.
지금 잉글랜드가 가장 잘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수비야.
이 토너먼트 들어와서는 수비력이 좋은 팀이 결과적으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 근데 지금 잉글랜드는 유로 들어와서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았어.
유일한 팀이야.
어, 유일한 팀이야. 근데 경기를 보면은 3백을 쓰잖아. 근데 이 3백의 조화가 너무 좋아. 그런데다가 3백을 보호하는 그 위에 두 명이 너무 잘하고 있어. 거기다가 윙백들, 양쪽 윙백들마저 너무 잘해.
수비만 놓고 보면은 유로 최강이지 지금.
음. 장점과 단점을 서로 잘 커버해줄 수 있는 조합이라서 되게 좋아.
그래서 잉글랜드는 지금 이 팀이 더 높은 곳으로 지향하고 올라가려면은 계속 이런 식으로 수비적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해.
음, 음.
이런 입장에서 얘가 필립스랑 라이스를 쓰는 것 같기도 해.
지금 잉글랜드가 진짜 강팀이냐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잉글랜드가 수비적으로 하는 게 어쨌든 올라갈 수 있는 가장 최적의 방법이라는 거를 자기가 스스로 깨달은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이 경기는 어떻게 될 것 같아?
이 경기는 어려운 경기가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해. 이게 왜냐고 하면은 우크라이나가 지금 유로 최강 수비라고 할 수도 있는 잉글랜드를 상대로 득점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라고만 봤을 때 우크라이나가 잉글랜드를 이기려면은 승부차기를 제외하고 골을 넣어야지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그렇지.
근데 지금 잉글랜드는 수비적으로 한 골도 먹힌 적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득점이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 게다가 우크라이나는 70분 때부터 좀 퍼졌던 게 보였어.
음, 음,
이 퍼진 게 잉글랜드 때 더 빨리 나올 수도 있고 뭐 비슷비슷하게 나올 수도 있고 이런다고 치면은 어느 정도 후반 가면은 체력이 아닌 정신력의 영역에서 경기를 하는 건데 그러면은 점수를 낼 수 있을까?
음, 음,
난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해. 다만 이제 내가 한 가지 불안한 거는 상대적으로 체력적으로 지친 언더독을 상대로 좀 때로 눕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라이스랑 필립스로 나오는 거면은 내가 너를 때려야 될 타이밍인데 내가 가드를 올리고 앉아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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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네가 빌드업이 잘 되는 편이 아닌데 경기가 정말 좀 답답하지 않을까?
음,
라는 생각을 해.
음.
하지만 내가 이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유로 포함해서 10경기 9승 1무거든? 참 대단한 게 10경기 동안 한 실점이 한 개밖에 없었어. 막 패는 그림은 안 나와도 잉글랜드가 신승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
나는 잉글랜드가 이긴다는 거는 동의를 하지만 이제 문제는 나는 연장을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 이유를 좀 얘기를 하자면은 우선은 우크라이나가 지난 저번 경기에서 체력적으로 굉장히 지친 모습도 보였지만 만약에 우크라이나가 어떻게 나올 거냐를 생각을 해보면은 나는 우크라이나가 굉장히 수비적으로 나올 것 같아. 이거에 반해서 이제 잉글랜드가 어떻게 나오느냐를 보면은 나는 잉글랜드도 똑같이 그대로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처럼 그대로 수비적으로. 나는 여태까지 내가 본 사우스게이트는 굉장히 고집이 있고 한 번 꽂힌 거는 그대로 계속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 그래서 바꾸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경기가 굉장히 루즈할 거야. 너가 아까 말한 것처럼 경기가 굉장히 재미없을 것 같아. 그렇게 아마 전반이 흘러갈 거고 후반으로 갈수록 그렇다고 해서 잉글랜드가 만약에 조바심을 내서 올라올 거냐? 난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바로 제 예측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